하나님께서 우리 평안의 성도들을 이토록 사랑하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삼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 삶 그 모든 것의 기준이 되게 하옵시고 행해지는 것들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 가운데 역사하옵시며 부족하고 편협했던 생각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좁아졌던 가슴들이 커질 수 있도록 마음의 창을 넓혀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특별한 영광을 위하여 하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옵니다. 오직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며 살아가는 아둔함을 깨치시고 내일을 준비하는 농부의 마음으로 말씀의 씨앗을 뿌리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세상 일에 온갖 정성을 다 쏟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진정한 참회의 기도가 일어나게 하옵시며 내 자신의 의를 생각지 말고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귀중한 저희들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뿐이십니다. 주님이 살과 피로 내가 살아있음이니 평생의 수고와 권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주님만이 아시는 우리들의 한숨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만이 아시는 우리들의 고통의 몸부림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만이 모든 것의 전부임을 알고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매일 일은 난 몰라요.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모든 것들을 비우며 진정한 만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2016년 상반기에도 은혜 가운데 지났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반기 각 부서와 기관들의 계획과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미래를 짊어질 학생들과 청년들을 인도하사 여름 성경학교와 하계 수련을 지켜주셔서 미래 평안뜰을 밝히는 원동력이 되게 인도하시옵소서. 진리의 빛을 전하시는 목사님 말씀 위에 강건함을 허락하시옵시며 우리들의 가슴 속에 은혜로 함께 하시옵기를 간구하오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헌신들이 해같이 빛나는 영광 되기를 소망하며 머나먼 타국의 선교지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부어주시옵시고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을 통하여 말씀의 기적은 작은 믿음의 실천에서부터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